형, 형이 오랜만에 나랑 같이 탔잖아.
어,
형이 타는 걸 봤는데 다 좋아.
음, 다 좋아.
어, 다 좋은데 영혼이 없어. <laughs> 진짜 영혼이 단 일도 없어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자, 봐봐. 우리가 디젤을 탔잖아요.
어,
디젤의 장점이 뭐야?
사람들이 다 보지.
그지?
어.
나는 보드를 항상 리프트 밑에서만 타.
아, 사람들 보라고?
어, 그럼. 형은 지금 빠르게 내려가. 자세도 좋고 막, 보드 막, 막 가.
응.
가는데 임팩트가 없잖아.
임팩트가 없어?
어. 자, 봐봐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자, 봐봐. 우리가 땅을 짚지.
어.
땅을, 땅, 땅을 이렇게 딱 짚는단 말이야.
어, 자세 예술이다, 야.
어, 그렇지?
<laughs> 자세 예술이야.
딱 짚지?
어.
짚을 때 손이 눈에 이렇게 닿는단 말이야.
그치?
어?
같이.
그러면 이 눈을 살짝 잡아.
잡으라고?
어, 그리고, 어?
이 손가락은. 이거 임팩트?
아니, 이건 마르시 홍보.
<laughs> 아, 어, 홍보, 오케이.
어, 마르시 홍보. 이런 거는 스폰 받는 입장에서 해야 돼.
아, 오케이. <laughs>
싹 잡아. 그럼 up을 딱 하지. up을 할 때 어떻게 이렇게 하지? up을 할 때 눈을 싹 뿌리는 거야.
아,
그러면,
눈이 딱 가정하고, 가면서, up하면서 싹.
그치? 어. 그렇지!
아, 손가락 부러질 수 있어. 이따가 손가락 이렇게 되면, 네가 와서 펴줘.
어. 알았어. 잘 이렇게 펴야 돼.
<laughs> 네가
아, 가자. Let's go, let's go.
가자, 가자, 가자.